근데 지금 넣을 데가 없으니까 우선 여기 지금.
다 해놨네.
죽었으면 어떡하지?
저희 집에 몇 시에 갈까요? 근데 졸업식은 세팅 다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침에 하니까. 네. 조금만, 조금만 쉬었다가 같이 갖고 내려와요. 근데 쉴 시간이 없지만 힘들어요.
힘들어.
졸려요.
생각 안 난다.
맞아.
시계에 있는 건전지 빼야겠다. 우와, 예뻐.
오늘 진짜 너무 빡센 하루였어요. 아침부터 가서 책상 조립하고 각 교실마다 책상 옮겨주고, 그리고 나 뭐 했지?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도 이제 졸업식 준비하고 교실 정리하고 내일 애들 가져갈 거 짐 다 챙겨놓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 왔는데 11시가 다 된 거 있죠? 그래서 오자마자 아까 저녁에 유치원에서 시킨 샐러드에서 머리카락이 나온 거예요. 글쎄. 그래가지고 그거 못 먹고 버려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먹고 좀 소화시켜야 될 것 같아서 드라마를 조금 보다가 누웠습니다.
바람.
Shake our sillies out, shake, shake, shake our sillies out, shake, shake, shake our sillies out, wiggle our wiggles away.
네. 어떡해. 어머, 되게 많이 피곤한가 보다.
드디어 퇴근. 오늘은 10시에 퇴근을 했네요. 내일은 OT가 있는데 내일 선생님들이랑 일찍 또 일하고 교실 준비하고 내일은 좀 일찍 퇴근을 시켜드려야겠어요. 저도 일찍 하고. 너무 힘들었다. 입술도 다 텄다. 오늘 많이 울었더니 머리가 너무 아프네요. 오늘 진짜 일찍 자야지.
그 얘기를 다시 해야 된다 이거지. 근데 원장님은 그 사람이 하는 처음에 얘기. 아니라고 막 제이슨 쳐봐.
드디어 OT가 끝났습니다. 이제 아이들 입학식만 남았는데요. 우선 오늘 OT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저희 반 아이들 너무 잘 웃고 우는 아이 없었고요. 어머님들도 아직까진 잘 모르겠는데 그냥 되게 잘 부탁한다. 어머님들도 아이들처럼 잘 웃었고요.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뭔가 큰 산을 넘기 전에 언덕을 넘은 느낌이 들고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맡았던 아이들에 대한 그 마음이 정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애들 보면 괜히 찡해. 그리고 오늘 새로운 선생님 만난다고 애들이 뭔가 긴장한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좀 마음이 그런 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뭐 헤어짐이 있으면 새로운 만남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우리 반 아이들도 응원하고 새로운 아이들 만났으니까 저도 그 아이들하고 잘 지내볼 겁니다. 새학기 때는 아마 많이 더 피곤할 거예요, 지금보다. 그리고 아이들 연령대가 제가 6살을 가르치다가 올해는 5살을 맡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아이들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진짜 우리 원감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제가 어제 많이 울었다고 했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참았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실감이 잘 안 나요. 다음 주에도 그냥 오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실감이 잘 안 나서 오늘 다 같이 마지막으로 밥을 먹고 얘기를 나누고 집에 왔습니다. 이제 저는 주말 쉬고 월요일에 또 출근해서 우리 이제 환경 구성 다 해놓고 마무리하고 이제 입학을 준비하면 새학기 준비 끝! 이제 화이팅만 하면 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